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오늘은 이 박쥐란을 제가 이렇게 포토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을 여기 다이소에 가면 이런 바구니가 있어요. 1,000원 보이시나요? 이 바구니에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아이들을 제가 거의 1년 가까이를 이렇게 요 깡통에 넣어서 이렇게 담아서 제가 이 고리 있죠? 요런 다이소 가면 요런 또 고리가 있어요. 여기다 걸어가지고 1년을 놔뒀더니 너무 이게 요 아이도 그렇고 박쥐란을 얘도 그러는데 얘도 그렇게 오래됐어요. 근데 이렇게 포자가 영양엽 포자가 거의 말랐고 새로 나온 영양엽이 안 나와요. 안 나오고 새순도 덜 나오고 거의 1년 둔 거 치고는 숱이 안 올라와요. 자구가 싱싱하긴 합니다. 제가 물은 맞춰서 잘 줬더니 싱싱하긴 한데 포자가 이렇게 나오고 탁 덮어주고 해야 또 새싹이 나오고 하는데요. 여기 거름도 없고 이끼 수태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잎도 좀 넓어지고 이렇게 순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1년 키운 거 치고는 너무 작아요. 포토 그대로 놔뒀더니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. 물을 조금 주면 밑에까지 내려가지도 않아요. 그래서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제가 박쥐란 이 아이들을 여기 바구니에다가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. 이 바구니가 전체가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서 바닥은 이렇게 돼요. 다 뚫려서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조금 이 포트에 비해서 박쥐란에 비해서 조금 깊어요, 바구니가. 그래서 밑에는 일단 바크를 조금 넣겠습니다. 바닥이 구멍이 없어서 그냥 넣어도 됩니다. 이렇게 밑에는 바크를 조금 넣고요. 이제 그 다음은 수태로 전체를 넣을 건데요. 한번 해볼게요. 빼볼게요. 1년을 이렇게 놔뒀더니 꽉 붙었어요.
떨어집니다. <gasps> 오, 뿌리가 조금 밑에는 상태가 그닥 좋은 것 같지 않아서 조금 털어볼게요. 조금만 털어볼 텐데, 터니까 다 뿌리예요. 이게 다 뿌리 같아요. 위에 자구들이 싱싱해서, 순들이 싱싱해서 요 뿌리들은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심어가지고 물 조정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 놓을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여기를 바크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에도 수태를 살짝 촉촉합니다. 수태를 조금 넣고요. 높이가 맞게끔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넉넉하게 하면 자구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 다음부터는 수태로 전체를 마감할 겁니다. 그래서 지고 수태로 전체 뺑돌레를 넣을 거예요. 이쪽에도 박쥐란들은 아마 이게 좀 수태를 탄탄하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엉성하게 넣으면 그 영양엽이 잘 나오게 하려면 아마도 탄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포토 자체가 아주 탄탄하게 뿌리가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수태가 꽤 많이 들어가네요. 그래도 바구니가 아주 넉넉해요. 1,000원짜리라도. 이렇게 하면 이제 자구가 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빨리 좀 옮겨줄 걸 제가 그냥 걸어놨더니 이 아이들이 은근히 걸어놓으면 DP도 되고 예뻐요. 공기정화에도 좋고요. 요래 나오는 모양새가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? 모양이 다 색다르게 나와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또 약간 손가락처럼 살짝 벌어져 나오기도 하고요.
이렇게 해서 금방 심었네요. 그래서 이 고리가 또 있어요. 손잡이가 다 있습니다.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걸어 놓을 겁니다. 멋스럽죠? 이렇게 분갈이가 다, 이 아이도 한번 해볼게요. 요 아이, 요 바구니가 더 예쁠 것 같아요. 더 예쁠 것 같은데, 이렇게 멋스럽죠? 박쥐란이. 그래서 여기도 바크를 조금 넣고, 이렇게 이제 수태를 제가 빨리 돌리기 안 해도 빨리 빨리 심어지는 것 같아요. 분갈이를 아주 이제 아까보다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를 할게요. 그리고 처음에는 물을 좀 푹 줄 겁니다. 제가 여기도 뿌리가 이렇게 밑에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밑에는 좀 진한 색인데 덮은 포자가 다 상했는데 새로 나온 포자가 없어요. 네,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수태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잘할 거라고. 이렇게 해서 수태를 살짝 촉촉하게 해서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예쁘게 이제 좀 자구도 좀 넓게 액비 영양을 조금 주면 잘 자랄 것 같아요. 분갈이 해서 일단 물 먼저 주고요. 이틀 있다가 액비 영양제를 조금 줄 겁니다. 그러면 아마 잘 자랄 거예요. 포자가 나오면서 밑에 새순이 나오면서 포자 밑에 덮이기도 하고 이러는데요. 영양엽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넓게 퍼진 요 아이가 영양엽이에요. 요 밑에 이렇게 포자 나오면서 요렇게 요 아이를 뜯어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새순이 안 나오네요. 그래서 두 개를 분갈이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밑에는 바크에 약간 들어가도 됩니다. 분이 좀 깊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수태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주면 물을 위에 주고 이렇게 하면 흘러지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물 주는 거를. 그래서 이렇게 짠! 두 개 완성했습니다. 제가 물을 줘 볼게요. 자, 이제 분갈이 다 돼서 제가 물을 줘 볼게요. 좀 전에 살짝 뿌려가지고 지금 그런데 물을 저는 이렇게 박쥐란을 막 위에 이렇게 뿌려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박쥐란 자체에 하얀 털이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바닥에다가 이렇게 밑으로만 주면 좋아요. 저면 가서 하면 더 좋고요. 밑으로 이렇게 푹 주고 저는 막 이렇게 이렇게 주고 막 말리고 했는데요. 1년 동안 그랬습니다. 근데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주고 좀 쉬었다가 수태가 완전히 촉촉하게 될 때까지 다시 한번 줍니다. 이렇게 줘가지고요. 요 바구니가 전체가 구멍이 나 있죠. 이렇게 물이 다 빠집니다. 이렇게 들면, 고리에 해서 이렇게 들면 물이 다 빠지죠. 다 빠지고 이렇게 한번 주면은 이 수태 다 마르려면 한참을 안 줘도 됩니다. 일주일, 이주일? 한 일주일까지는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걸어 놓으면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어디 거는 저 위에 다른 데 거는 데가 있는데요. 제가 일단은 여기 먼저 걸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걸어서 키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물이 다 빠지거든요. 이렇게 하면. 이렇게 해서 오늘 박쥐란을 분갈이를 짠 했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 잘 보셨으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초록이었습니다.